진짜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리플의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이 어마어마한 양의 XRP를 시장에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공포의 도가니에 빠졌는데요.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리플 끝난 거 아니냐는 불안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잠시만요. 이 거대한 매도세 뒤에 숨겨진 진짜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역사상 가장 큰 부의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지금부터 이 모든 데이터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진실을 여러분께 전부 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단연코 고래들의 매도입니다. 그것도 그냥 고래가 아니죠. 리플 생태계를 만든 창본인 중 한 명인 크리스 라센이 포함된 고래들이 수백만, 수천만 개의 XRP를 시장에 내다 팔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투자 심리가 그야말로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오를만 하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이 매도 압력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쳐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여러분, 투자의 세계에서 모두가 공포를 외칠 때가 바로 가장 큰 기회의 순간이라는 격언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이 현상은 단순한 가격 하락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거대한 폭발을 앞두고 에너지를 응축하는 마지막 개미털기의 과정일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공포스러운 매도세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데이터가 왜 우리에게 위기가 아닌 기회라고 말하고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겁니다. 데이터를 직접 한번 들여다보죠. on-chain 데이터를 추적해보면 리플의 공동 창업자인 크리스 라센의 지갑에서 상당한 양의 XRP가 거래소로 이동하거나 창외에서 매도된 정황이 명확하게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가 보유한 XRP의 가치는 무려 10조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거무이 물량을 던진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시장은 엄청난 하방 압력을 받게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내부자마저 파는구나, 뭔가 엄청난 악재가 있는 것이 틀림없다 고 생각하며 패닉에 빠지기 십상이죠. 실제로 이런 심리가 가격 하락을 더욱 부추기고 있고요. 마치 거대한 댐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처럼 이 매도세가 걷잡을 수 없는 폭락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공포감이 시장 전체를 뒤덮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크리스 라센이 XRP를 매도한 것이 이번이 처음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의 매도 패턴을 분석해보면 놀랍게도 과거 XRP가 엄청난 급등을 보이기 직전의 시기와 상당히 유사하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8년 대폭등 직전에도 그는 보유 물량의 일부를 전략적으로 매도하며 유동성을 확보하는 움직임을 보였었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는 XRP의 미래를 비관해서 모든 것을 던지고 떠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앞으로 다가올 더 거대한 상승장에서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인 포트폴리오 조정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가장 강력한 증거는 그가 여전히 23억 불이라는 천문학적인 양의 XRP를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XRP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했다면 과연 이 엄청난 물량을 남겨뒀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일부를 매도한 것은 맞지만 전체 그림에서 보면 그는 여전히 XRP의 가장 강력한 지지자 중 한 명인 셈입니다. XRP의 가격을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escrow lockup 물량입니다. 매달 수억 개의 XRP가 lockup에서 해제되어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이것이 잠재적인 매도 폭탄이 될 것이라는 걱정이 항상 따라다녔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XRP의 가격 구조를 오해하는 가장 큰 지점 중 하나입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지난 수년간 에스크로 물량이 풀릴 때마다 XRP 가격이 폭락했나요? 오히려 정반대의 현상이 나타날 때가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리플사가 매달 시장에 푸는 물량은 시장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즉 수요가 왕성한 시기에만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lockup이 해제되어 시장에 물량이 풀린다는 것 자체가 지금 XRP를 사려는 기관이나 주체가 이렇게나 많다는 것을 증명하는 강력한 수요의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공급이 늘어나는 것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그 공급을 가볍게 소화해버리는 거대한 수요의 존재에 우리는 주목해야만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크리스 라센 같은 거물들이 던진 그 막대한 물량은 과연 어디로, 누구의 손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을까요? 만약 이 물량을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잘게 쪼개서 받아냈다면 그건 정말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은 충격에도 쉽게 물량을 던져버리는 약한 손들에게 자산이 넘어가면 가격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만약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 즉 또 다른 고래들이 이 물량을 전부 조용히 흡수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이야기는 180도 달라집니다. 그것은 단순한 매도가 아니라 한 고래의 손에서 다른 고래들의 손으로 자산이 넘어가는 주인 바뀜 현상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데이터는 명확하게 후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깊이 분석해보면 크리스 라센의 지갑에서 나온 물량들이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100만 개 이상의 XRP를 보유한 새로운 고래 지갑들로 꾸준히 흡수되고 있는 현상이 발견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건강한 손바뀜입니다. 약한 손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물량을 더 큰 그림을 보고 더 확신을 가진 새로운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죠. 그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말이죠. 이것은 시장의 붕괴가 아니라 새로운 상승을 이끌 강력한 주체들이 은밀하게 힘을 모으고 있는 과정인 셈입니다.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유독 심했죠. 갑작스러운 급락으로 인해 롱 포지션을 잡았던 많은 투자자들이 강제로 청산을 당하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현상을 우리는 개미 털기라고 부릅니다. 세력들, 즉 고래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역이용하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어 공포감을 조성하고 레버리지 투자를 한 개인들의 물량을 헐값에 청산시켜버리죠. 그리고 그렇게 시장에 쏟아져 나온 공포의 매물들을 그들은 아주 느긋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자신들의 지갑으로 쓸어 담습니다. 공포는 바로 고래들의 가장 맛있는 식년인 셈이죠. 그들이 충분한 물량을 매집했다고 판단하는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장의 방향은 무섭게 바뀌어버릴 겁니다. 여기에 더해 지금 시장에는 XRP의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이 이례적으로 많이 쌓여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을 예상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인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것이 바로 XRP의 수직 상승을 만들어낼 가장 강력한 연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고래들의 매집이 끝나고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숏 포지션을 잡았던 사람들은 엄청난 손실을 막기 위해 허겁지겁 XRP를 다시 사들여야만 합니다. 이걸 우리는 숏 스퀴즈하고 부르죠. 너도 나도 XRP를 사려고 달려드는 상황이 연출되면서 가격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폭발적으로 튀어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쌓여있는 이 과도한 숏 포지션은 마치 발사를 앞둔 로켓의 연료 탱크처럼 엄청난 상승 에너지를 가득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리플 창업자의 매도는 공포스러운 투매가 아닌 더 큰 상승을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그가 던진 물량은 흩어지지 않고 더 많은 신규 고래들의 손으로 넘어가며 건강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매달 풀리는 에스크로 물량은 시장의 강력한 수요를 증명하는 시그널이었고, 최근의 가격 흔들기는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한 개미털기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쌓인 막대한 숏 포지션은 이제 곧 상승의 연료가 되어 폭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 떠도는 모든 공포스러운 소음들을 제거하고 데이터가 말해주는 본질을 바라보면 모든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역사적인 상승을 앞둔 거대한 폭풍 전야라는 그림입니다. 진짜 기회는 언제나 절망과 공포의 옷을 입고 찾아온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